미국 물가가 왜 이렇게 비쌀까요? 놀랍게도 미국 소비자의 77%가 관세 때문이라고 답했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건 이걸 해결하겠다며 트럼프 정부가 급선회했다는 사실입니다. 1. 관세 부담 폭발. 그동안 미국은 수입품의 관세를 때리면서 중국 압박 전략을 써왔죠. 문제는 이 관세가 고스란히 소비자 가격에 붙는다는 겁니다. 결국 식료품, 생활 필수품 가격이 줄줄이 상승. 2. 트럼프 정부의 반전 카드. 이제 정부는 분위기를 바꿨습니다. 물가 잡겠다 선언하고 커피, 소고기 같은 대표 품목 관세를 철회하기 시작했죠. 3. 더 세게 나간 물가 대책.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소고기 가격 담합조사, 도매상의 가격 인하 압박, 주거비 부담 낮추려고 50년 만기 주택대출 도입, 관세로 얻은 돈으로 국민에게 2,000달러 배당 계획까지. 4. 왜 지금 갑자기? 이 모든 조치는 사실 정치적 배경이 짙어요. 내년 중간 선거를 앞두고 물가가 너무 비싸다 는 민심이 폭발하자 서둘러 서민 지원 카드를 꺼내든 것이죠. 5. 시장의 반응은? 단기적으로는 일부 품목 가격이 내려갈 수 있지만 다른 품목은 여전히 관세 유지. 그래서 전문가들은 물가 상승 압력 완전히 끝난 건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자, 오늘의 핵심. 미국 물가 관세 영향 크다. 트럼프 정부 물가 잡기 위해 정책 대전환 중. 선거 앞두고 민심 잡기 매우 중요. 꼭 알아야 될 1분. 아주 쉬운 미국 상식에 대해 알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더 자세한 문의는 580-498-9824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